안녕하십니까. 오늘 베이징 나우는 화웨이 최신 휴대폰 출시 소식과 사우디의 핵개발을 둘러싼 미국과 중국의 미묘한 갈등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 중국의 화웨이가 5G 휴대폰을 출시해 세상을 깜짝 놀라게 했습니다. 우선 화웨이는 미중 무역전쟁의 상징적인 기업입니다. 미국이 수출 통제 정책에 시동을 건 첫 번째 타자가 바로 화웨이였기 때문입니다. 화웨이가 수출하는 통신장비를 통해서 중국 정부가 개인정보를 수집할 수 있다는 게 미국의 우려였고, 2019년 당시 도널드 트럼프 행정부는 멍완저우 화웨이 부회장을 캐나다에서 체포하고 화웨이를 수출 제재 대상 기업 명단에 올리면서 미중 패권 경쟁의 화살을 쏘아 올렸습니다. 바로 그 화웨이가 애플의 아이폰에 버금가는 스마트폰 생산에 성공했다는 소식이 전해진 것이죠. 화웨이는 지나 러몬드 미국 상무부 장관이 중국을 방문한 시점에 최신폰 메이트 60 프로를 출시했는데 다분히 출시 시점에 의도가 깔린 것으로 보입니다. 중국의 관영 매체들은 미중 패권 경쟁에서 중국이 승리했다, 미국의 본때를 보여줬다는 반응을 쏟아내면서 자화자찬하는 분위기입니다. 메이트 60 프로에는 중국 반도체 기업 SMIC가 개발한 반도체 칩이 탑재됐다고 합니다. 이 칩에는 7나노미터 공정이 최초로 활용됐다고 하는데, 테스트를 해본 결과 현재 시중에 유통되고 있는 애플 아이폰의 통신 속도와 거의 차이가 없을 정도로 성능이 우수하다고 합니다. 블룸버그 등 미국 주요 매체들도 미국의 반도체 수출 통제가 무용지물이 된 것 아니냐는 우려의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나노미터 공정이 무슨 뜻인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요. 사물에 비유해보면 모래 입자의 100만 분의 1, 머리카락 한 올 굵기의 10만 분의 1에 해당하는 아주 작은 단위입니다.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이 한국을 비롯해 해외 기업의 미국 내 투자 유치를 권유하면서 동그란 원판을 들고 있던 모습을 기억하실지 모르겠습니다. 이 원판을 웨이퍼라고 합니다. 이 원판에 각종 재료를 올리게 되는데, 피자로 비유하자면 소스와 토핑을 올리기 전 밀가루 반죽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반도체는 웨이퍼에 전류가 흐르는 길인 회로를 새긴 다음에 칩 단위인 다이로 쪼개고 후공정을 거쳐서 생산합니다. 여기서 나노 공정은 웨이퍼 위에 새긴 회로의 선폭을 의미했습니다. 물론 트랜지스터 구조와 공정이 복잡해지면서 최근에는 나노 공정이 정확하게 회로 선폭의 길이를 의미하지는 않는다고 합니다. 대신 성능 개선의 정도를 나타내는 지표로 활용되고 있다고 합니다. 여하튼 14나노에서 7나노로 또 7나노에서 3나노로의 미세공정 기술이 발전한다는 것은 반도체의 성능 개선, 원가 축소 등 여러 가지 장점이 있다고 볼 수 있죠. 예를 들어 7나노 반도체보다 3나노 반도체가 소비 전력을 50%가량 줄일 수 있고 성능은 30%가량 개선된다고 합니다.
또 동일한 웨이퍼에 더 많은 칩을 넣을 수 있어서 원가를 줄일 수 있는 것이죠. 예를 들어 7나노에서 3나노로 변경되면 칩 내의 필요 공간이 45% 정도 감소하는 효과가 발생한다고 합니다. 이는 바꿔 말하면 웨이퍼당 칩 수량이 45% 늘어난다는 의미입니다. 문제는 공정이 미세해질수록 기술 난이도가 올라간다는 점이죠. 수율 관리도 어려워집니다. 수율 관리에 실패하면 생산 비용이 그만큼 올라가게 됩니다. 투자한 만큼 성능 향상을 기대하기도 어렵고 오히려 손해를 볼 수 있다는 것이죠. 다시 말해 초미세 공정을 통해 높은 수율의 반도체를 생산하는 게 반도체 회사들의 핵심 경쟁력인 셈입니다. TSMC, 삼성전자, 인텔 등 주요 반도체 회사들이 반도체 집적도를 올리는 초미세 공정 기술 개발에 사활을 걸고 있는 이유입니다. 그런데 미국의 제재를 받고 있는 중국 SMIC가 7나노 공정을 적용한 칩 개발에 성공했고 이를 이번에 화웨이 휴대폰에 실제로 적용한 것입니다. 물론 반도체 기술 격차는 여전히 존재합니다. SMIC의 7나노 수율이 50% 미만으로 알려져 있는데 업계 표준인 90%를 밑돌고 생산량도 제한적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생산 단가가 높아지기 때문에 정부의 보조금이 없다면 이번 7나노 칩이 탑재된 휴대폰 출시가 불가능했을 것이란 관측이 많습니다. 다시 말해서 SMIC가 얼마나 대량으로 또 합리적 가격으로 생산하고 있는지 여부는 아직 정확하게 알 수 없고 또 그렇지 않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겁니다. 메이트 60 프로의 재고가 아주 빨리 소진된 점에 비춰서 아주 적은 수량의 7나노 칩만 생산할 수 있다는 관측이 우세합니다. 그리고 7나노 칩은 2018년 아이폰에 적용된 기술입니다. 현재 삼성전자와 TSMC가 생산하는 3나노, 4나노 칩과는 4, 5년의 기술 격차가 존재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현재 아이폰에는 4나노 공정으로 제작된 칩이 구동되고 있고 곧 3나노 칩으로 구동되는 새 제품이 출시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이 같은 기술 격차에도 중국이 기술 자립화에 속도를 내고 있다는 점은 분명한 것 같습니다. 미국의 강력한 수출 통제 조치에도 중국이 반도체 생산 역량을 끌어올리고 있는 것이죠. 일각에서는 미국의 수출 통제가 오히려 중국의 반도체 기술 자립화를 가속화하고 있다는 비판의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도 미국은 물러서지 않을 것 같습니다. 중국이 반도체 굴기에 성공하는 것은 미국에게 악몽이 될 수 있어서입니다. 그래서 더 촘촘한 대중 수출 통제가 이루어질 것이라는 관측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미국이 앞으로 어떤 새로운 규제책을 들고 나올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미국과 중국의 기술 패권 경쟁이 표면화된 것은 버락 오바마 행정부 때부터입니다. 미국은 2000년대 들어 중국의 WTO 가입을 승인하고 중국을 국제사회의 일원으로 끌어들이기 위한 노력을 이어왔습니다. 중국을 미국이 주도하는 자유시장에 기반한 자본주의 세계 질서에 편입시킬 수 있다는 자신감이 있었기 때문이죠. 그런데 중국의 경제성장 질주가 계속되면서 이 자신감이 위기감으로 전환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미국이 친중국 전략을 변경해 중국을 견제하기 시작한 것이죠. 오바마 전 미국 대통령은 중국 같은 나라가 세계 경제 질서를 쓰게 할 수 없다면서 미국이 미중 경쟁에서 확고한 우위를 점하겠다는 입장을 분명히 합니다. 도널드 트럼프 행정부가 들어선 뒤엔 대중국 제재가 본격화됐습니다. 중국이 미국의 일자리를 빼앗고 있다고 주장한 트럼프 전 대통령은 취임과 동시에 중국을 상대로 무역전쟁에 돌입합니다. 아시다시피 대규모 중국산 제품에 고율의 관세를 매기기 시작한 것이죠. 또 중국을 환율 조작국으로 지정했습니다. 무엇보다 멍완저우 화웨이 부회장을 캐나다에서 간첩 혐의로 체포하고 글로벌 통신망을 장악해 나가던 화웨이를 미국 제재 대상 기업 리스트에 올리면서 양국의 무역전쟁, 나아가 기술 패권 경쟁이 본격화됩니다. 조 바이든 행정부가 들어선 뒤 미국은 지난해 국가안보전략 보고서를 내고 탈냉전 시대는 끝났다고 선언을 합니다. 이 보고서는 행정부가 바뀔 때마다 미국의 안보 전략을 담아내는 보고서인데요. 당초 예정된 발행일을 미루면서까지 바이든 행정부는 NSS 보고서에 공을 들입니다. 작년 10월 나온 NSS 보고서엔 중국을 국제 질서를 재편할 수 있는 유일한 경쟁자로 지목하는 대목이 나옵니다. 앞으로 10년이 패권 경쟁의 결정적 시기가 될 수 있다고 하면서 탈냉전 시대의 종언을 선언한 것이죠. 평화의 시기는 끝났다는 이야기입니다. 미국이 이렇게 탈냉전 시대의 종언을 선언한 것은 다 이유가 있습니다. 안보 위협이 실재해야 기존의 자유무역 중심의 국제통상 질서에 위배될 수 있는 여러 가지 미국의 조치들이 정당성을 얻을 수 있기 때문이죠. 경제안보라는 용어가 급부상한 것은 이 같은 미중 패권 경쟁의 결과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거기다 러시아 전쟁과 중국이 대만 위협이 가시화되면서 이제 안보는 각 국가들의 실제하는 위협이 됐고 미국 제재에 동참하는 여건이 마련됐다고 볼 수 있습니다. 러시아 전쟁은 미국이 안보 개념에 근거해서 중국과 러시아를 상대로 제재 조치를 취하는데 오히려 힘을 실어주는 요인이 되고 있습니다. 미국은 경제 안보 시대에 맞춰 중국을 상대로 네 가지 방향의 무역 제한 조치를 실행해 가고 있습니다. 첫 번째가 수입 제한, 두 번째가 수출 통제, 세 번째가 투자 규제, 네 번째가 산업 정책으로 구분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각 사안별로 어떤 조치들이 취해졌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수입 제한 조치인데 트럼프 행정부는 무역통상법 301조에 근거해서 2018년 7월부터 2019년 9월까지 4단계에 걸쳐서 총 3,600억 달러의 대중국 관세를 부과합니다. 중국산 수입품에 대해서 최대 25%에 달하는 고율의 관세를 매긴 것이죠. 또 사실상 사문화됐던 무역확장법 232조를 근거로 2017년 중국, 한국, EU 등을 상대로 철강과 알루미늄 수입에 추가 관세를 매깁니다. 또 쿼터제를 도입해서 수입량을 제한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러한 조치는 WTO의 자유무역 관행에서 크게 벗어난 것인데요. 자국법의 안보 개념을 무역에 확장해서 적용하는 일종의 신호탄이 됐다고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수출 통제 조치입니다. 작년 10월 미국 상무부는 첨단 반도체 제조 장비를 중국에 수출하는 것을 엄격히 통제하는 조치를 취했습니다. 구체적으로 18나노미터 이하 D램, 128단 이상 낸드 플래시 등을 초과한 반도체를 생산할 수 있는 장비 기술을 중국에 판매하지 못하도록 한 것이죠. 미국 장비뿐만 아니라 미국의 기술이 사용된 장비도 미국의 허가를 받도록 해서 장비 수출을 원천 차단했습니다. 또 엔비디아 등 자국 기업이 생산한 인공지능용 슈퍼컴퓨터용 반도체를 중국에 수출하는 것도 전면 차단했습니다. 자국 수출 기업이 손해를 감수하면서까지 수출 통제 조치를 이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미국은 반도체 장비 선진국인 일본과 네덜란드도 제재에 끌어들이고 있습니다. 실제로 세계 유일의 극자외선 노광장비 생산기업인 네덜란드 ASML은 지난해부터 화웨이 등의 노광장비 수출을 중단했습니다. 또 최근에는 한 단계 낮은 심자외선 노광장비도 중국 수출을 중단한 상태입니다. 미국의 입김이 작용한 결과입니다. 중국 개별 기업에 대한 제재도 강화하고 있습니다. 수출 통제 기업 명단, 이른바 블랙리스트에 등재해서 수출 제한을 하는 것이죠. 중국군과 관련이 있는 기업, 반도체 기업, 슈퍼컴퓨터 기업 등이 제재 대상에 오르고 있습니다. 화웨이의 7나노 반도체를 공급한 것으로 알려진 SMIC도 대표적인 제재 대상 기업입니다. 미국의 수출 통제 정책은 앞으로 반도체, 배터리 등 핵심 첨단 산업의 공급망을 재편하는 전략의 핵심으로 활용하고 있어서 정책 변화 과정을 잘 추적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세 번째는 투자 규제 정책입니다. 이 역시 트럼프 때 시작되는데 미국은 2018년 외국인 투자 위험 심사 현대화법을 제정합니다. 미국 내 기업에 대한 지배권을 취득하는 외국 기업의 인수합병뿐만 아니라 핵심 기술과 시설, 개인정보 등에 대한 비지배적 투자까지 심사 대상을 확대한 것이죠. 매그나칩 합병 무산도 한 사례가 될 수 있습니다. 하이닉스가 미국 시티벤처 캐피탈에 매각한 회사인데요. 중국 와이즈로드 캐피털이 인수하려다가 미국 정부의 반대로 M&A가 결렬된 사례입니다. 자본시장 거래도 이제 안보 문제를 뚫어야 하는 장벽을 만나게 된 셈입니다. 네 번째는 쏟아지는 산업정책입니다. 중국이 정부의 보조금으로 핵심 산업을 육성하는 것을 비판해온 미국이 보조금을 핵심으로 하는 산업정책을 쏟아내기 시작한 것이죠. 공급망 재편과 자국 산업 보호를 위한 조치들입니다. 반도체 및 과학법, 인플레이션 감축법 등 막대한 보조금을 지급하면서 미국 내 공장 설립을 유도한 정책들이 대표적입니다. 여기엔 미국산 우대 조치가 포함되어 있어서 외국 기업들이 미국 시장에 제품을 판매하기 위해선 미국에 반드시 공장을 지어야 하는 상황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는 중국의 영향력 아래에 있는 반도체, 배터리 등 핵심 품목의 공급망을 미국 중심으로 재편하려는 국가안보 차원의 전략적 목표가 반영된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미국은 미중 패권 경쟁이 벌어지는 과정에서 반도체가 무엇보다 중요하다는 사실을 깨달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실제 중국의 약한 고리이기도 하고요. 반도체 선진국인 한국은 지금의 상황을 잘 활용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미국은 개별 기업에 대한 수출 통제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중국 정부 전체를 상대로 대대적 수출 통제를 하고 싶어 합니다.
이는 국제사회의 동참이 필요한데 그래서 신바세나르 체제를 만들자는 의견이 나오고 있습니다. 실제로 미국은 우방국들을 상대로 새로운 수출 통제 체계를 다시 짜자는 의사타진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 바세나르 체제라는 말이 생소한데요. 바세나르 체제는 소련이 무너진 후 미국을 중심으로 대량 살상 무기의 확산을 막기 위해서 재래식 무기와 관련된 수출 통제 체제를 만든 것입니다. 1996년 출범했고 42개 국가가 참여하고 있습니다. 반도체, 이동통신, 인공지능, 로봇 등 첨단 산업기술은 산업 경쟁력 차원에서도 중요하지만 군사용으로 언제든지 전용이 가능합니다. 이를 이중용도라고 하는데요. 노트북을 수입해서 바주카포를 만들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중국은 국민융합 발전 전략을 냈고 군사기술 첨단화 청사진을 공공연하게 밝히고 있는데 이것도 미국을 자극하는 요소가 되고 있습니다. 바스나르 체제는 치명적인 문제점이 있습니다. 바로 러시아를 비롯해 동유럽 국가들도 포함되어 있다는 것이죠. 미국과의 이해관계가 정확히 일치하지 않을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다 보니 특히 러시아의 반대로 미국이 원하는 첨단 기술에 대한 대중국 제재 합의안을 도출하는데 계속해서 실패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러시아 등을 제외한 새로운 수출 통제 기구를 만들자는 이야기가 미국을 중심으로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미국이 수출 통제를 공급망 재편의 핵심 도구로 활용하고 있다는 점에서 신바세나르 체제는 여전히 현재 진행형 논의 과제라고 볼 수 있습니다. 미국의 싱크탱크인 전략국제문제연구소가 반도체 분야에서 수출 통제가 결과적으로는 새로운 바세나르 체제의 출발점이 될 것이다 라고 논평한 것도 이 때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화웨이 스마트폰 얘기가 조금 길어졌는데요. 다음 소식도 역시 미중 패권 경쟁의 연장선상에 있는 이야기입니다. 시진핑 국가주석이 인도 뉴델리에서 열리는 G20 정상회담에 참석하지 않기로 결정했습니다. 리창 총리가 시 주석을 대신해 참석합니다. 시 주석이 중국의 최고 지도자가 된 이후 G20에 불참한 것은 처음 있는 일입니다. 시 주석은 과거에 활발하게 해외 순방을 해왔는데요. 코로나 팬데믹 이후 거의 움직이지 않고 있습니다. 연평균 14차례나 가던 해외 순방이 뚝 끊긴 것이죠. 올해는 지난 3월 러시아를 이틀 방문한 것, 그리고 브릭스 정상회담에 사흘 참석한 게 전부입니다. 브릭스에서 시 주석은 인도, 러시아, 브라질, 남아공과 함께 반미 블록을 형성하는 데 힘을 쏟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브릭스에서 통화협력 등 달러 영향력을 줄이기 위한 구체적 움직임이 가시화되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에 사우디, 아랍에미리트, 이집트 등을 브릭스에 끌어들이면서 반미 연대의 덩치를 불리고 있습니다. 여기서 주목할 나라가 바로 사우디아라비아입니다.
중동과 중국의 밀착이 최근 강화되고 있기 때문인데요. 특히 중국은 사우디에 공을 들이고 있습니다. 지난 3월 중국의 중재로 오랜 앙숙이던 이란과 사우디가 국교 정상화에 합의하기도 했습니다. 미국이 중동에서 발을 빼는 과정에서 그 빈틈을 중국이 파고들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중국과 중동의 밀착은 미국의 부담이 됩니다. 중국의 일대일로 사업 확산에 도움이 될 수 있고요. 또 석유 대금 결제에 위안화 사용이 늘어나면 달러 패권을 약화시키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중국 블록의 중동이 결속되는 것은 중국과 패권 경쟁을 하고 있는 미국에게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목해서 봐야 할 게 바로 사우디 원전을 누가 수주하느냐입니다. 현재 사우디는 2030년까지 16기의 원자로 건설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우선 원전 2기를 발주해 놓은 상태입니다. 현재 중국, 러시아, 한국이 경쟁을 하고 있고 프랑스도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다고 합니다. 전쟁을 치르고 있는 러시아가 사우디 원전 수주를 할 가능성이 사실상 없다고 보면 결국 중국과 한국의 2파전 양상입니다. 한국은 아랍에미리트 바라카 원전을 성공적으로 건설한 경험을 갖고 있고 여전히 원전 건설을 위한 전 value chain을 확보하고 있기 때문에 기술적인 면만 놓고 본다면 가장 우위에 있는 나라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원전 건설은 안보 문제와 밀접히 연결돼 있어서 기술력만으로 승부를 볼 수 있는 분야는 아닙니다. 현재 중동은 미국의 편도 중국의 편도 아니라는 메시지를 계속 내고 있는데요. 빈살만 사우디 왕세자도 바이든과 시진핑을 모두 만나면서 줄타기 외교를 펼치고 있습니다. 원전이 사우디의 줄타기 외교의 결정판이라고 불리는 이유는 바로 원전 건설과 핵무장을 패키지로 요구하고 있어서입니다. 사우디는 원전 건설을 중국, 러시아 등 권위주의 진영에 맡기지 않을 테니 핵무장을 허용해달라고 미국에 요구하고 있습니다. 사우디도 이번 기회에 안보 불안을 해소하고 싶은 것이죠. 상대적으로 군사력이 더 큰 이란과 언제든 싸움이 벌어질 수 있고 미국이 만약 지금처럼 군사적 비계의 원칙을 고수한다면 중동 정세가 불안해질 때 사우디의 권력 유지가 어려워질 수 있다는 그런 불안감을 빈살만이 가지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빈살만은 최신 무기를 달라, 또 나토 수준의 방위 조약도 체결해달라 이렇게 미국에 요구하고 있습니다. 네옴시티 건설을 추진하면서 전 세계의 존재감을 과시하고 있는 빈살만 왕세자는 개혁 군주의 면모와 또 독재자의 특징을 모두 갖고 있습니다. 석유 중심 산업구조를 새롭게 전환하기 위한 개혁을 추진하는 과정에서 강력한 리더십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또 수많은 정적을 제거했기 때문에 대부분 독재자가 그렇듯 권력 유지에 불안감을 느끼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안전보장을 해달라고 미국에 끊임없이 요구하고 있는 것이죠. 미국도 사우디를 중국에 빼앗기지 않아야 한다는 절박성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원전 수주의 방향이 어떻게 흘러갈지 잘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단 문제가 있습니다. 바로 중동 지역에 핵 확산이 도미노처럼 번질 수 있다는 점입니다. 아랍에미리트나 이라크 등 사우디 주변국들도 당연히 핵무장을 요구할 가능성이 크기 때문입니다. 사우디의 경쟁자인 이란도 최소한 사우디 수준 이상의 핵무장을 요구할 가능성이 큽니다. 결국 미국의 결단이 남아 있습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의 재선 캠페인이 본격화되는 게 내년 3월이라고 보면 그 전에 결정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 만약 현재 진행 중인 이스라엘, 미국, 사우디 간 동맹이 잘 이루어진다면 중동 지역 안정화에 성공한 치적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바이든 대통령이 이 문제에 대해 공을 들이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사우디의 요구를 미국이 마지막까지 거부하면 사우디는 중국을 택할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당연히 원전 건설 핵무장 패키지 거래가 이루어질 가능성이 크고요. 미국이 사우디의 요구를 일부 수용하는 협상에 성공할 경우에 한국이 사우디 원전을 수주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집니다. 한국이 사우디 원전 수출에 성공할 경우 중동 주변국 수출에도 우위를 점할 수 있고 또 미국과의 원전 수출 동맹이 공고화되는 것이어서 얻을 수 있는 실익이 매우 클 것으로 보입니다. 일단은 미국과 사우디의 협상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잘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베이징에서 이지훈 특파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